파멸 큐브 설명드리겠습니다. phase 시작 후 파멸 큐브 시작 위치를 확인해야 하는데, 첫 번째 방법으로는 미니맵 위치로 확인할 수 있으며, 두 번째 방법으로는 보스 주변에 빛나는 원으로 시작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속 주시자가 큐브를 설치하는 도중 뿜뿜이 삼 회 패턴 시 다운 합격기를 준비하고, 합격기 칸이 열리면 다운을 넣고 구속태세에서 파멸태세로 태세 전환합니다. 이후 파멸태세 영혼 폭주 후 포효 패턴에서 파멸 큐브 주시자는 적색 장판으로 진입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는데, 구속태세 포효 패턴에서는 모든 파티원이 흰색 장판을 밟아야 하고, 파멸태세 포효 패턴에서는 각 phase마다 필요한 파멸 큐브 주시자만큼 적색 장판을 밟아야 합니다. 적색 장판을 밟은 사람은 영혼 붕괴 디버프를 받게 되는데 파멸 결계를 운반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원근 장판 패턴 후 파멸 결계를 생성, 각 phase에 필요한 큐브를 생성 후 합격기 기절을 넣어야 합니다. 영혼 붕괴 디버프를 가진 대상이 파멸 결계를 구속 결계로 운반, 미리 구성된 구출조가 넉백 스킬을 사용해 구속된 아군을 구출하면 됩니다. 핵심 포인트, 일 phase 영혼 붕괴는 두 명, phase가 넘어갈 때마다 한 명씩 추가됩니다. 필요없는 파멸 큐브 생성 시 비주시자가 큐브를 먹고 죽어서 처리 가능합니다. 큐브 진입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일 phase라고 가정하고 파멸 큐브 시작 지점이 이곳이라고 했을 경우 파멸 큐브 생성 순서와 같게 조를 편성하고 구속 주시자가 구속 결계를 설치합니다. 이때 보스가 랜덤하게 구속 결계 하나를 지목해 폭파시킵니다. 이후 파멸 큐브 운반조는 서로 다른 곳에 파멸 큐브를 넣어 폭파시켜야 하며, 최종적으로 보스가 마지막 구속 결계를 지목해 폭파시키면 phase가 마무리됩니다. 구속 주시자 시점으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작 지점을 기준으로 두 번째 큐브를 지목당해 폭파되었을 때 일 번 주시자는 왼쪽 큐브, 이 번 주시자는 오른쪽 큐브에 들어가 파멸 큐브를 처리했습니다. 핵심 포인트, n번째 큐브가 터지면 n번째 주시자부터 오른쪽 큐브 진입, n번 미만 주시자는 왼쪽 큐브에 진입하면 됩니다. 이때 기준은 보스를 등지고 큐브를 바라보았을 때입니다. 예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페이지 상황에서 삼 번 큐브가 삭제되었을 때 주시자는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까요? 이 번 문제. 이 페이지 상황에서 사 번 큐브가 삭제되었을 때 주시자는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까요? 삼 번 문제. 일 페이지 상황에서 일 번 큐브가 삭제되었을 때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까요?